오늘 아침 굿모닝 시카고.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월 오일 수요일 굿모닝 시카고 데일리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와 캐나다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면서 미국의 자동차 산업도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전기차 업체 테슬라를 제외한 미국의 주요 자동차 제조사를 대변하는 존 보젤라 자동차 혁신협회 회장은 모든 자동차 제조업체가 캐나다와 멕시코 관세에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현재 진행 중인 모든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을 보류할 방침이라고 블룸버그 통신이 전했습니다. 해당 관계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지도부가 평화 정착을 위한 성실한 의지를 보일 때까지 군사 지원을 일시적으로 중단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국토안보부와 아이스 이민세관집행국이 아이알에스 국세청에 서류 미비자들의 납세 정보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일터 급습은 물론 불법 고용 단속 채비로 해석되면서 이민자들과 업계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세인트 패트릭 데이라고 불리는 매년 삼월 십칠일에는 아일랜드를 비롯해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그리고 아르헨티나까지 여러 나라에서 패트릭 성인을 기리기 위한 대규모 축제가 열리는 가운데 시카고에서는 시카고강 녹색 물들이기 행사가 오는 십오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시작됩니다. 높은 성적과 우수한 학업 태도, 다양한 사회 활동으로 구글에서 스카우트한 아시아계 소년이 인종차별로 인해 아이비리그 명문대학에 불합격했다면서 해당 학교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면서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이오와주가 출생 시 생물학적으로 결정되는 성에 대한 정의를 내리면서 주법에서 성 정체성에 관한 언급을 모두 삭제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 아이오와주 킴 레이놀즈 주지사는 이월 이십팔일 상원 법안 사백십팔 호에 서명했습니다. 해당 법안은 전날 공화당이 다수인 주상원에서 삼십삼 대 십오로 같은 날 하원에서 육십 대 삼십육으로 통과됐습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국가에 대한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글로벌 크리스천 릴리프가 지난 이월 이십칠일 기독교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이십 개국을 발표했습니다. 이십이 년째 매년 일월 기독교 박해국 순위를 오십 위까지 발표하고 있는 단체이기도 한데요. 지씨알에 따르면 기독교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국가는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로 조사되었습니다.
디즈니가 이십 년 만에 기독교 신앙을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캐릭터를 선보이면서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프리미어 크리스천에 따르면 픽사의 신규 애니메이션 시리즈 원오원 루즈에 기독교 캐릭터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와 캐나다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면서 미국의 자동차 산업에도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전기차 업체 테슬라를 제외한 미국의 주요 자동차 제조사를 대변하는 존 보젤라 자동차 혁신연합회 회장은 모든 자동차 제조업체가 캐나다와 멕시코 관세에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또 대다수의 사람들은 일부 차량 모델의 가격이 많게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한다면서 자동차 가격과 자동차의 납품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이 즉각적으로 소비자들에게 전달될 것이라고 걱정했습니다. 이어 북미 지역의 자동차 관세로 일자리가 미국에 들어오기 전에 소비자들에 대한 비용 증가가 있을 수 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국제자동차 딜러협회는 이미 판매상들이 자동차 가격과 부품 가격 상승, 높은 이자율 등에 직면한 상황들을 거론하며 관세는 자동차 소비자 가격에 수천 달러를 더하게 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현재 진행 중인 모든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을 보류할 방침이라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해당 관계자는 트럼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지도자가 평화 정착을 위한 성실한 의지를 보일 때까지 군사 지원을 일시적으로 중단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달 이십팔 일 트럼프 대통령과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백악관 공개회의에서 격렬한 설전을 벌인 이후 내려진 조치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미국은 광물협정에 대한 기본 합의서를 체결할 예정이었지만 결국 서명식과 예정된 기자회견도 취소됐습니다. 국토안보부와 아이스 이민세관 집행국이 국세청에 서류 미비자들의 납세 정보를 요구하고 나서 일터 급습은 물론 불법 고용 단속 채비로 해석되면서 이민자들과 업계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아이알에스 국세청은 납세자 정보를 제삼의 기관에 넘기는 것은 불법이라면서 난색을 표시했지만 적절한 협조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류 미비 노동자 육백만 명을 추적하려는 일터 급습, 불법 고용 단속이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 국세청 불법 체류자들로 보이는 납세자들의 최근 주소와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등을 넘겨줄 것을 요구한 것으로 워싱턴 포스트는 보도했는데요. 국토안보부는 이와 함께 특별감사와 수사 요원들을 수십 명 배치해 대규모로 불법 체류자들을 고용하고 있는 미국 내 고용주들을 수사해 줄 것을 요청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해 국세청은 납세자 정보를 제삼의 기관에 넘기는 행위는 명백한 불법이라고 지적하고 거절했습니다.
세인트 패트릭 데이라고 불리는 매년 삼월 십칠일에는 아일랜드를 비롯해 캐나다, 미국, 호주, 뉴질랜드, 아르헨티나까지 여러 나라에서 패트릭 성인을 기리기 위한 대규모 축제가 열립니다. 특히 시카고에서 열리는 세인트 패트릭스 데이는 시카고강 녹색 물들이기 행사가 매우 유명해서 매해 백만 명이 넘는 관광객들이 몰리는 가운데 올해 시카고강 녹색 물들이기 행사는 십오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시작됩니다. 시카고에서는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매년 성 패트릭 데이 축제 기간에 시카고강을 초록색으로 물들이는 행사를 진행해왔습니다. 녹색은 아일랜드가 영국 지배에 대한 반란의 상징으로 사용됐던 색이기 때문에 녹색으로 물들이는 것인데요. 시카고강에 초록 염료를 뿌리는 행사는 과거 시카고 강을 오염시키는 하수 폐기물의 출처를 알아내기 위해 시카고 시장이 배관공들을 시켜 뿌렸던 염료가 녹색으로 변한 것에서 유래됐습니다. 높이 보고 구글에서 스카웃을 한 아시아계 소년이 인종차별로 대학에 불합격했다면서 자신이 지원한 일부 명문 대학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뉴욕포스트는 지난 삼 일 고등학교 때 구글에 입사 제의를 받았지만 열여섯 개 대학에서는 불합격 통보를 받은 천재 소년이 인종차별을 이유로 소송을 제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년은 지난해 시월부터 구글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근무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남성의 이름은 스탠리 종으로 지원한 학교들은 유씨엘에이, 엠아이티, 스탠퍼드, 유씨 버클리 등 열여섯 개 대학에 지원했지만 모두 불합격 통지를 받았습니다. 계속해서 교계 소식이 이어집니다. 아이오와주가 출생 시 생물학적으로 결정되는 성에 대한 정의를 내리면서 주법에서 성 정체성에 관한 언급을 모두 삭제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 아이오와주 킴 레이놀즈 주지사는 이월 이십팔일 상원 법안 사백십팔 호에 서명했습니다. 해당 법안은 전날 공화당이 다수인 주 상원에서 삼십삼 대 십오로, 같은 날 하원에서는 육십 대 삼십육으로 통과됐습니다. 레이놀즈 주지사는 성명을 통해 이 법안이 여성과 소녀의 권리를 보호한다면서 주의 시민권법은 성별 간의 생물학적 경계를 모호하게 했고 아이오와 납세자들이 성전환 수술 비용을 지불하도록 강요했기 때문에 해당 법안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이 법률은 법률 해석에 관한 규칙을 정하고 성을 출생 시 관찰되거나 임상적으로 확인된 남성 또는 여성의 상태로 정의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국가는 어디일까요? 글로벌 크리스천 릴리프가 지난 이월 이십칠일 기독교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이십 개국을 소개했습니다. 이십이 년째 매년 일월 기독교 박해국 순위를 오십 위까지 발표하고 있는 단체이기도 합니다. 기독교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국가 일 위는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로 조사되었습니다. 높은 출산율과 오순절 교회들이 부흥하고 있는 나이지리아에 대해 아프리카에서 기독교가 가장 강력하게 자리 잡은 국가 중 하나이며 기독교 공동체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고 단체는 설명했습니다. 이어 이 위는 중국으로 정부의 종교 규제에도 중국 기독교 인구는 빠르게 늘고 있으며 이천오십 년까지 약 일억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며 특히 젊고 교육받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고 단체는 소개했습니다. 삼 위는 인도, 이어서 인도네시아, 브라질, 필리핀 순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디즈니사가 이십 년 만에 기독교 신앙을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캐릭터를 선보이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 크리스천에 따르면 픽사의 신규 애니메이션 시리즈 원오원 루즈의 기독교 캐릭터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디즈니가 기독교 캐릭터를 전면에 내세운 것은 지난 이천칠 년 개봉한 영화 비밀의 숲 테라비시아 이후 처음입니다. 디즈니에서 공개될 이번 시리즈는 픽사 오리지널 시리즈로 인사이드 아웃 세계관을 배경으로 학교 소프트볼팀의 챔피언십 경기를 준비하는 과정을 그립니다. 첫 회에 등장하는 캐릭터 로리는 팀 감독의 딸이자 선수로 자신감 부족과 불안감에 시달리지만 기독교 신앙을 통해 이를 극복해 나가는 모습을 그립니다. 로리는 천사 이미지가 걸린 방 안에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를 하는 모습을 통해 신앙적 요소를 자연스럽게 드러냅니다. 프리미어 크리스천은 이 캐릭터가 가진 신앙 배경을 디즈니 작품에서 기독교 신앙이 긍정적으로 그려지는 매우 드문 사례로 평가했습니다. 텍사스와 샌안토니오 지역에서 기독교가 여전히 주류 종교로 자리 잡고 있지만 미국 전역과 마찬가지로 이 지역에서도 종교를 갖지 않는 무종교층이 꾸준히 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주로 Z세대와 젊은 밀레니얼 세대가 주도하는 이 변화는 기존의 기독교 강세 지역에서 알려진 텍사스 지역에서도 눈에 띈다고 퓨 리서치 센터는 보도했습니다. 텍사스 성인 인구의 육십칠 퍼센트는 기독교인이라고 응답한 가운데 육 퍼센트는 다른 종교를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조사에서 텍사스 성인의 팔십사 퍼센트가 기독교인이라고 응답한 반면 타 종교 신자는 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샌안토니오 지역으로 범위를 좁히면 성인 인구의 약 칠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가운데 이십구 퍼센트는 카톨릭, 이십오 퍼센트는 복음주의 개신교에 속한다고 응답했고 무종교인 비율은 이십칠 퍼센트로 종교를 갖지 않는 사람들이 샌안토니오에서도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도 동일한 현상이 주목되나 특별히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최근 십 년 사이 종교를 갖지 않는 인구가 눈에 띄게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퓨 리서치 센터는 이 같은 흐름은 특정 지역이나 집단에 국한되지 않은 전반적인 미국 사회 변화라면서 인종, 성별, 학력 등 모든 계층에서 기독교인 비율은 감소하고 무종교층 비율은 꾸준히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씨비에스 날씨 정보입니다. 수요일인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오전 중에는 구름 끼고 흐린 날씨 계속되는 가운데 비 소식 곳곳에 예보됐습니다. 그러다가 밤부터는 약간의 눈 소식 예보됐는데요. 기온은 어제보다 소폭 오르면서 한낮 최고 기온은 사십구 도 예상됩니다. 그러나 밤부터는 눈 소식과 함께 기온이 떨어지면서 밤 최저 기온 이십육 도로 춥겠습니다. 이상 케이씨비에스 날씨 정보였습니다. 굿모닝 시카고 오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아나운서 유정임이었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더욱더 풍성하고 알찬 소식 갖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아직도 감기와 독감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각별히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청취해 주신 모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굿모닝 시카고 뉴스는 삶을 마무리하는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가장 저렴한 비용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성을 다하는 줄리심 장의사, 최신 학문과 기술 연마를 통해 최상의 치료로 보답하는 김광수 치과, 모든 보험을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립니다. 한인사회를 위한 박상화 종합보험, 최고의 상품으로 소비자의 행복을 책임지는 영신건강 제공으로 함께합니다.